오늘 민영이가 먹어볼 블랙 로제 떡볶이. 짠. 그리고 튀김도 시켰습니다. 그럼 잘 먹겠습니다. 친구들 안녕, 민영이에요. 오랜만에 민영이 배떡에서 블랙 로제 떡볶이 시켰습니다. 여기 튀김도 시켰습니다. 그럼 잘 먹겠습니다. 일단 색깔은 약간 <laughs> 먹물색? 먹물색 같아요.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네요. 여러분, 제가 중국 당면도 시켰습니다. 짜잔. 찢어졌어요. 소리 양해 부탁드릴게요. 저는 야채 튀김을 먹어보겠습니다. 짠. 찍어서. 너무 맛있다. 이건 뭐예요, 여러분? 이거는 그냥 무슨 새우 튀김 볼 같은데 맛있어요. 생각보다 맛있네요. 콜라. 저는 그냥 마실게요.
솔직히 비주얼만 봤을 때는 이게 뭐지 이래요. 근데 맛은 보장합니다, 제가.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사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어요. 아니, 요즘 되게 색다른 떡볶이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원래 일반 떡볶이부터 시작해서 곡물 떡볶이, 또 로제 떡볶이, 크림 떡볶이, 또 블랙 로제 떡볶이, 또 여러 가지. 10원, 이번에 녹색 떡볶이도 있다고 그러던데 진짜 별게 별게 다 있네요, 여러분. 진짜. 저는 그 중에서 이 블랙이 좀 맛있는 것 같아요. 약간 적당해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오. 여러분, 제가 요새 촬영 영상을 많이 안 올려서 구독자가 많이 내려갔어요. 열심히 할게요, 여러분. <laughs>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열심히 영상 올리고 싶은데 뭔가 딱 새로운 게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래저래 고민하다가 자꾸 못 올리는 것 같아요. 라고 하면 진짜예요, 여러분. <laughs> 국물을 좀 먹어보고 싶은데. 김말이, 제가 좋아하는 김말이. 아이고. <laughs> 맛있어. 너무 맛있어. 먹물색 같아요. <laughs> 그냥 약간 페인트색? 아! 라고 하면 안 되는데. 근데 진짜 이런 거 되게 잘 만드시는 것 같아요. 모든 사장님들 최고. <clears throat> 제 평가는 맛있었다. 자, 오늘 민영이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그럼 민영이는 더 신나고 재밌는 영상으로 또 돌아올게요. 여러분, 블랙 로제 떡볶이 한번 먹어보세요. 정말 맛있습니다. 그럼 안녕!